음, 진짜 씨발 뒤질래? 저는 입원하러 가보겠습니다. 하고 나서 입원 브이로그입니다.
하는 게 좋습니다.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지만 너무 많이 변형이 심해서 젊은 나이인데 계속 예, 예, 많이 심합니다.
많이 심한 거예요.
수술은 이 쓸개를 떼내는 거고, 환자분처럼 좀 변형이 심해서 수술이 어려우면은 구멍을 몇 개를 뚫어야 돼요. 세네 개 정도.
이제 한 시간 뒤에 입원을 하러 가는데 아... 첫날 저녁입니다. 아, 네.
아, 찍으시는 거예요?
아, 네.
브이로그예요?
아, 네. 혼자 그냥.
일단 우리 오른팔에 주사랑 항생제 검사 두 개를 해드릴 건데.
주사까지 맞고 나왔습니다. 여기 정원이 있는데 여기가 여러분 슬기로운 의사생활 촬영지입니다. 이런 소소한 이벤트까지 아주 좋구만.
아, 멘트를 치고 싶은데 사람이 있어가지고 못 치겠어. 일단 오늘 밤은 이렇게 끝나고 일 일차는 입원하고 사실상 뭐 피검사 조금 하고 끝입니다. 이제 내일 아침에 수술한다는데 일단은 일어나서 뭐 찍을 수 있다면 찍어보겠습니다. 내일이 진짜 아마 클립이 정신없을 것 같아. 우리 엄마한테 찍으라고 하, 하긴 할 건데.
가족들 계신 안에 들어가서 기다려주세요. 침대랑 이거 왔다 갔다 해서 다치시니까.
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유승재, 나 어지러워도 되니까 무통. 빨리빨리빨리. 이게 제모야? 더 독한 거야. 뒤지게 아프.
깼을 때 누가 제일 먼저 생각났냐?
미안한데 그냥 다 죽이고 싶어. 너무 아파.
<laughs> 지랄한다.
아,
지금은 아까 좀 전보다 나?
지금은 한 다섯 명만 죽이고 싶어.
복시코 베스칼에 수술은 한 시간 오 분 했어. 그리고 의사가 바로 호출해서 수술 잘 됐고 사진 보여주고 회복실에서 한 시간 정도. 그래서 총 두 시간.
이건 아닌 것 같아. 청소 제발. 아, 세 개, 세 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무리하지 마.
어, 아직 물인 것 같아.
끌어줄까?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응, 아직 물인 것 같아.
어, 어.
이렇게 무통 주사가 있는데요. 이걸 누르면 안 아파진다고 하는데 지랄 존나 아픔.
야, 할배 같아, 할배. 그걸 편하게 걸어.
근데 수술 부위 생각보다 깨끗하다? 이거밖에 없어.
왜?
없어.
아, 그래?
구멍 하나로 했나봐.
그런가 봐. 젊어서 그래.
아니, 교수가 잘하는 거야.
나이가 좀 있더라.
어. 고생했어.
원래 제가 지금 일어날 시간이 아닌데 어제 오후 아홉 시에 잤더니 이렇게 됐어요. 지금 아직 근데 이 일차거든요? 뭔가 어제부터도 그렇고 걸을 수 있는 걸 보니까 회복이 그래도 느린 편은 아닌 것 같은 느낌? 근데 일단 개 아파요. 걷고 있는데도 아프고 막 얼굴 다 붓고 막 몸 붓고 난리 났는데 일단은 몸에 있는 가스를 빼려면 걸으라고 해가지고 계속 걷고 있습니다. 방금 회신 보고 가셨는데 오 초? 십 초? 괜찮으시죠? 하고 가셨어요. 아, 수술하고 다음날 식사입니다. 사십이 시간 만에 밥, 흰쌀죽, 된장국 하고 찜닭, 백김치, 버섯. 맛있다. 미쳤나? 반갑습니다. 첫 병문안입니다.
아, 진짜?
엄마 제외하고. 이거 쓰세요. 제 보증인이잖아요.
아, 맞다.
아니, 저 접수처에서 김 목사님은 어떤 분이세요? 이러니까 <laughs> 지인인데요? 이러니까 아, 지인인데 보증 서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맞다고.
불쌍해라. 아니, 불쌍한 게 이렇게 뭐 주렁주렁 매달고 힘들면서도 브이로그 찍어야 된다고 <laughs> 이쪽 손 하나로.
얘들아 보여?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산다고.
제가 지갑을 안 갖고 와가지고 승재가 대신 결제해주고 있어요. 승재 이거 먹지도 못하는데 제가 먹고 싶어가지고 들어왔거든요. 근데 보니까 제가 지갑을 안 갖고 온 거예요. <laughs> 잘 먹을게, 승재야. <laughs> 어이없네.
응, 진짜 씨발 뒤질래? 오자마자
음, 치즈 봐, 크림치즈. 야, 따뜻해.
내가 제일 먹으면 안 되는 지방. 뭐야 이거?
이거는 너의 담배 욕구를 충족하라고. 비누버블.
돌았노.
트럼프 카드.
어, 이거 재밌겠다.
너 배고플 때 너 먹고 싶은 음식 만들으라고.
좋겠다.
칼라 칼라 좀 더.
어, 오랜만이다 이런 거.
Thank you. Bye bye. 응. 먹은 거 다 들고 가. 가져가, 씨발. 와, 진짜 싸, 싸가지 미쳤다. 짐도 미리 써놨고요. 아, 퇴원 완료. 이렇게 일찍 끝날지 몰랐는데 바빠요. 이제 보험 서류 청구도 해야 되고 영화도 보러 가야 되고. 아이고, 으아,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퇴원 시 일반 밥으로 섭취 가능. 일반 밥인데 저한테 간호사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제발 기름진 것 좀 먹지 말라고 했어요. 왜냐면 담낭이 지방이 들어오면은 그거를 분해하고 흡수를 도와주는 장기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가 아예 통째로 뗐잖아요. 그러니까 기름진 거를 많이 먹었을 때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다른 장기들이 자리를 잡을 때까지 기름진 거를 조금 자제하셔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수술 브이로그가 끝났습니다. 뭘 제대로 찍었는지 나 모르겠어. 그러면 건강해진 다음 영상으로 봐요.